여기 안 가지잖아요. 어? 이게 그러니까 그거잖아요. 확실히 느비예트랑 쓰면은 좋겠다. 그 좋은 느비예트가 이걸로 더 좋아진다는 거 아니요? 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십니까? 하하하하. 제 목소리 많이 그리우셨죠 여러분들? 어제 방송만 해도 미치듯이 기침해서 죽어갈 것 같던 제가 이렇게 갑자기 돌아왔습니다. 제 TTS를 <laughs> 준비해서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. 오늘따라 그냥 컨디션이 좋더라고. 그래서 그냥 바로 노래 한 대 때렸지. 때려도 괜찮더라고. 아 맞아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게 있어가지고 부계정으로 왔거든요. 내가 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저기 아시죠 여러분들? 저기 기둥에 상자 있는 거 웬만한 분들 아실 거예요. 근데 저기 하려면 스토리 해야 하잖아요. 스토리 하거나 기비 풀거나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. 방랑자 하나로 뚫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제가 한번 뚫어보려고 해요. 마침 제가 상자가 좀 필요했거든요. 어? 우인단이 왜 여기 있지? 일단 얘 잡아줘야 돼요. 거슬리잖아요. 얘 잡아주고. 오케이, 이거지? 올라가요. 잠깐만, 쟤네들까지 있으면 안 되는데. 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見切りました。稲光、すなわち永遠なり。
자, 여러분들 여기 아시죠? 여기 안 가지잖아요. 어? 이게 아닌데? 잠깐, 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? 어? 이게 맞나요? 아, 일단 이렇게 열어주면은 여기 문 딱 열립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상자 야무지게 먹으시면 돼요. 뭐지? 내가 보여주려고 했던 게 이게 아닌데. 아 맞아 여러분들, 이번에 수요일인가? 다음 주 수요일? 푸리나 나오잖아요. 뽑으실 분도 있나요? 안 뽑을 어? 안 뽑아요? 아, 샤를로트 뽑을 거예요. 아, 샤를로트 걔 재밌어 보이던데. 저는 대가리 깨져가지고. <laughs> 근데 푸리나가 좋아요? 나히다가 좋아요? 라이데이 좋아요? 이거는 이제 또 이게 각각 달라요. 이게 애인들로 쓸 거면은 확실히 라이데이 좋고, 나히다는 서포터로 확실히 좋고, 푸리나는 잘 모르겠네요. 푸리나가 확실히 그 뭐냐, 느비예트랑 쓰면 좋을 것 같던데? 푸리나 효과가 뭐였죠 여러분들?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한번 다시 볼까?
형태로 전환할 수 있는데 이때 원소 전투 스킬은 물들의 가슴에서 필드 위 주변 캐릭터의 HP를 회복시켜줍니다.
얘가 그리고 뭐 궁 쓰면인가? 이 스킬 쓰면인가? 뭐 버프 올려주는 거 있지 않나요?
푸리나. 그래서 푸리나의 원소 폭발은 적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파티 내 캐릭터의 HP가 변동되면 일정 비율의 열기도에 따라 주변 파티 내 캐릭터가 주는 피해와 받는 치유 보너스를 증가시킨답니다.
이게 그러니까 그거잖아요.
확실히 제가
확실히 느비예트랑 쓰면은 좋겠다. 그 좋은 느비예트가 이걸로 더 좋아진다는 거 아니에요. 만약에 또 이제 돌파 효과 보면은 궁 올려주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궁으로 이제 파티원의 뭐 딜이 증가한다, 뭐 체력이 증가한다. 그러면 이제 이게 뭐다? 푸리나는 그냥 느비예트를 위한 서포터가 아닐까 싶습니다. 느비예트 더 강해질 수 있다. 느비예트 그렇게 센데 더 세죠? 이게 맞아? 와, 미쳤다. 얘 물의 정령이지? 아, 진짜. 여러분들 느비예트가 물 버프인 걸 다행으로 알아야 돼요, 여러분들. 물 버프가 아니라 물리까지 가능한 캐릭터에서 봐요. 이놈들 그냥 1초 컷이에요, 여러분들.
わしに手を出すつもりか？
잠깐만. 야, 진짜 딜러 아주 맛있다. 딜 종료 성능 확실하죠, 여러분들. 저는 오히려 느비예트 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제 4.2 버전에 푸리나도 나오잖아요. 원신이 그 버전에 나온 신캐들을 위한 나선 그 몬스터들 유리하게 할 수 있도록, 예, 짜주잖아요, 여러분들. 물 걱정은 그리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혹시 제가 만약에 푸리나 대리뽑기를 하면은 하실 분들이 있나요? 진짜로? 이렇게 합시다. 풀돌 달리는 방송을 할게요. 풀돌 제 것 먼저 달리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 걸 좀 하면서 하자. 내가 선두를 쓸게. 제가 먼저 맞을게요, 여러분들. 만약에 제 운을 보고 하고 싶지 않다고 하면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